이런 데는 무조건 2인 1조야. 그래 안 무서워. 아! 어? 쟤 없었는데? 어떻게 움직여요? 죽으세요 빨리! 죽으세요! 어떻게 살아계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몇 년 전 실종된 배를 탐사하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약간 느낌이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실종된 배를 탐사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이런 거 읽는 거 우리 감성이랑 안 맞으니까 편집. 뭐야, 이게 시작된 거야? 아니 야, 맨날 인디게임만 하다가 스팀게임 하니까 퀄리티 대박이다. 와, 이게 스팀인가? 아니 소리 너무 디테일해. 뭐야, 와 개쩔어. 아니 그리고 확실히 선박이라서 살짝 휘어져 있다. 그치, 보이지? 막 흔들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뛰는 키는 없습니다. 걸어다닐 수밖에 없어요. 아무도 없어. 근데 이런 데서 사람 만나면 반가우면서 무서울 것 같아. 그치? 아니 이쯤 되면 한 명 하나쯤. 누구세요? 아닌가? 뭐야? 아니 살아있던 사람인가봐. 밀랍초처럼 굳었어. 와, 문 열린다. 헛! 헛! 아, 저거 왠지 움직일 것 같은데 느낌상. 아, 됐다. 아, 피 뭐야? 어? 뭔가 얘를 죽인 괴물이 일로 들어갔나 보다. 근데 내가 거길 들어가야 되네? 이걸 부술 수 있는 아이템이 필요하대요. 손으로 부술 순 없어가지고. 뭐지? 1947 외워야겠지? 1947. 왠지 어딘가에 금고 비밀번호일 것 같거든요, 느낌상. 안에 사람 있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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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다행이야, 절로 가는 거 아닌가 봐. 아니 그럼 빠루 같은 아이템을 얻어야 되는데 이거 빠루 같은 아이템이 있나? 1947은 어디다 써야 되는 거야? 아, 하이드, 숨을 수 있다. 숨는다는 거는 괴물이 나온다는 거죠. 벌써 기분이 좋지 않아요. 와, 얘 봐! 여기 오랫동안 갇혀 있었던 건가? 와, 너는 썸네일이다 진짜. 너는 날 놀래켰기 때문에 넌 썸네일이야. 1, 9, 4, 7 됐다. 이게 뭐야? 어? 저게 무게추 같은 거 있었어. 맞아. 이런 데는 무조건 2인 1조야. 그래 안 무서워. 아! 어? 쟤 없었는데? 어떻게 움직여요? 죽으세요 빨리! 죽으세요! 어떻게 살아계시는 거예요? 죽으세요는 말이 너무 심했다. 뭐야, 방금 누구야? 너구나. 아, 깜짝아 씨. 뭐가 열린 거지? 여기 열렸다. 아, 여긴 들어가고 싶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피가 많은 거야? 뭐야? 헉. 야, 저기 뭐 기어다니는데? 뭐야, 밑에 뭐 있나봐. 아니 저 빠루 얻어야 돼요. 아, 저분 저 손에 뭐 있어. 뭐야? 아, 얘가 아까 그 움직였던 애 같은데.
이거 뭐 얼굴 표정 약간 웃잖아. 아니 이렇게 꽉 쥐고 있으면 제가 어떻게 가져가요? 아! 얘 너무 예의 없다 얘 주인공. 아니 이제야 뛰는 거야? 아니 뛰는 키가 없는 줄 알았네. 이제 뛰네 얘는. 이제야 심각성을 안 거야. 아, 왠지 느낌상 이 열쇠로 빠루를 얻어. 저기요? 저 거기 가야 되는데요? 게임 진행상? 어? 아니 누구세요? 잠깐만 잠시만요. 야씨 망치 들어. 망치 들어. 녹슬었지만 망치 들어 임마. 맨손으로 이길 수 없는 상대일지도. 저기요? 아 뭐 어떡하라고요? 어떡하라고요? 왜 안 사라지세요? 아 끄지세요 제발. 아 뭐야. 됐다. 아 왠지 여기일 것 같은데? 아 맞다. 그래 왠지 여기 열릴 것 같더라. 느낌이 딱 그랬어. 아 왜 뭐야 뭐 아무것도 없어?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걸어왔는데? 이건 아닌데. 혹시 내가 밟았니? 뭐 왜 깨진 거야 갑자기? 아 이걸 빼야 되는 거야? 아, 당신의 희생 잊지 않을게요 진짜로. 죄송해요. 너무 싫어. 뭐야 어디 갔어 얘? 아 떨어졌구나. 자 빠루. 됐다. 문 열어. 그 조각상들은 3일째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한두 개뿐이었지만 매일 더 많이 나타나서 주말이 될 때쯤 수십 개가 생겼다? 아니 이게 점점 생긴 거였어? 조각상 몇 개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벌써 3명이 죽었다. 격리구역에서 대피할 때 승무원의 주의를 끌기 위해 휘파람을 불었고 동상 중 하나가 휘파람을 불며 돌아왔다? 그러니까 어그로 끌라고 승무원이 휘파람을 불었는데 동상 중에 하나도 휘파람을 불면서 왔대. 아니 그럼 지능이 있다는 건가? 지난 한 주 동안 사망자 한 명이 더 발생했습니다. 지능이 있는 조각상들은 항상 휘파람을 불며 돌아오고 그것은 위험을 피하는 방법 중 하나가 되기도 했습니다. 너무 가까이만 있지 않으면 조각상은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아 휘파람을 부는구나. 근데 내가 있을 때 왜 안 불었지? 이제 우리는 몇 명 안 남았습니다. 엔진이 멈췄고 우리 다리로는 올라갈 수 없습니다. 이 배에는 뭔가 다른 것이 있고 그 다른 것은 생존자를 찾기 위해 복도를 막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곳은 이곳입니다. 빨리 구조가 되길. 아 그래서 이 방에서 버틴 거구나. 일단 이거 손전등 얻었습니다. 아 나이스. 그래 좀 밝아야지. 아 그럼 얘네들이 생존자들이었구나. 이 대머리들이. 뭐가 있지? 뭐야? 방금 휘파람 소리 내가 낸 거구나. 내가 Q를 누르면 휘파람을 불 수 있어. 아니 어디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야? 누가 응답을 한 거지 방금? 여긴가? 아, 잠겨있어. 아. 나 이거 아이템 있지 않나? 빠루? 빠루가 일회용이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아니, 이 정황상 여기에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있네. 근데 잠겨있으면 어떡해. 아, 다 잠겨져 있어 아주. 뭐야, 이런 방이 있었어? 여기 뭘 넣어야 되나 보다. 비밀번호 같은 건 안 적혀있고. 여기 열려있다. 아, 닫혀있네. 젠장. 여세요. 열어주세요 제발. 어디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고요. 아, 여긴가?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저 뭐야? 아, 맞다. 아까 그 쪽지에서 누가 돌아다닌다고 했잖아. 걘가 보다. 사람 같은데? 제가 나왔으니까 어딘가 열렸다. 나이스, 여기다. 제가 여기 있었네. 이게 뭐야? 시계. 자, 지금 시간, 지금 시간. 근데 이 맵에 시계가 있었나? 아, 나 오면서 시계 못 봤는데. 내가 못 본 건가? 아, 있다. 11시 35분. 1, 1, 3, 5. 나이스. 안에 뭐가 있는 거지? Screwdriver. 그러면은 그걸, 야, 쟤 이제 돌아다녀 막? 아까 개구멍 같은 거 열 수 있었거든요? 개구멍이 있었는데 어딘가? 아, 기억이 잘 안 나. 아, 여기다. 됐어. 아, 드디어 좀 진행이 된다. 중간에 한번 막혔거든요. 왼쪽 막혀있고 오른쪽. 생각보다 짧네? 여기 핏자국이 더 많다. 문? 그리고 사진. 여길 열었고요. 아, 여기 안에서 그냥 잠겨져 있던 거구나. 일단 문 조각은 저기 끝방에다가 쓰는 것 같고, 포토그램은 아까 거기다 쓰면 될 것 같고, 이게 여긴 것 같은데? 맞지? 달 모양만 하나 얻으면 된다. 저기에 뭔가 비밀이 있을 것 같아. 여기다가 이거. 아, 이렇게 꽂아 놓는 거야? 신기하다.
이게 뭐야? 다 내가 갔던 방 아닌가? 어? 저 뒤에 뭐야? 라디오 뒤에 스위치. 이거네. 아, 진짜. 아, 하지 말라고 놀랬잖아. 여기다. 여기 뒤야. 비켜 이씨. 얘 막혀 있었네. 그러니까 내가 못 찾지. 와, 이거 하면 그냥 금고 열리네? 아, 이렇게 쉬운 거였어? 다 찾음. 가다 죽을 확률 조금 높아요. 느낌이 좋지 않거든요. 방금 얻은 거 달 모양 그거 조각이요. 여기 끝방에 쓸 수 있는 거. 아, 해 모양이구나. 어, 야, 빨리 써라. 빨리 열어라. 열어라. 열라 했다. 진짜로. 열라 했다. 안 보여 지금? 위급한 상황인가? 열라고 열라고! 아, 제발요! 열렸는데. 아, 이럴 거면 내가 왜 모은 거야? 아, 나 안 죽음. 죽을 듯. 아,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뛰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아니야, 아, 막혀있다. 아, 안 열릴 것 같아. 아, 그치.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열리나요? 열리나요? 열었다. 나이스. 어, 아니, 저는 이렇게 힘들게 열었는데 그쪽은. 그럼 제가 뭐가 돼요? 아, 죄송해요. 아니, 이게 데모라고 말이 안 되는데? 2023년에 나온다고 하네. 와, 너무 잘 만들었다. 미친 거 아니야? 데모 버전 했는데 한 편을 다 한 것 같아서 저는 2023년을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장난이고. 아, 이거 23년에 나오면 무조건 해야겠다. 과연 그 휘파람은 뭐였을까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한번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